を捨てて も妙理は 捨てず。
네, 육십육 번 국도 맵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여기도 시간이 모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맵이 굉장히 넓거든요.
我が心明鏡止水。
육십육 번 국도가. 바로 공격자 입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하하하. 제가 지금 레벨이 백십오인데요. 전설 현재 열다섯 개. 상타 쳤죠, 이 정도면? 열다섯 개. 그 중에 크레딧이 세 개. 아, 이거 설명 바로 드리겠습니다. 다른 소리 하고 있었네. 나오실 때 전 보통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스나 반사하면서 나오시고 견제 챙기시고, 아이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이? 뭐 하여튼 이렇게 가셔서 짤짤짤 짤짤짤 일로 가셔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짤짤짤 스나 탕탕탕 슥싹 슥싹 뒤치기. 겐지는 무조건 뒤치기입니다. 특히 이 구간에서는 뒤치기하기 되게 편해요. 이것도 있고 이 밑에 길도 있기 때문에 맥크리나 솔저도 이쪽으로 뒤치기 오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 뒤치기해서 몇 번 휘둘러 주시면은 여기까지는 쉽게 뚫릴 겁니다. 이 힐링팩 거점 먹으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밀고 온 거죠. 뭐 여기는 딱히 설명드릴 게 없네. 여기 포탑만 주의하시고 스나 이쪽에서 스나거든요. 보통 반사해 주시다가 이렇게 위로 가셔서 뒤, 뒤에서 이렇게 탕탕 베어주시면 됩니다. 예, 수비에서 차 이렇게 쭉쭉쭉 밀어가지고 일로 왔을 때 이 공간 들어갈 때 뭐 덫이나 시메트라 그런 거 주의하시고, 여기서 또 스나 탕탕탕 하니까 이백오십 백 이거 챙기시고, 챙기셨으면은 어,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스나하고 있는 친구, 저기서 스나하고 있는 친구, 여기서 스나하고 있는 친구 이렇게 가서 견제해 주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 프레임 끊긴다. 아씨. 제가 컴퓨터를 만약 바꾸게 된다면은 방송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컴퓨터가 너무 똥컴이라서 제가 방송할 그거는 안 되고요. 어, 뭐 하여튼 생각보다 설명드릴 게 없네. 되게 바쁠 줄 알았더니. 이 공간은 좀 전투가 많이 일어나는 공간이잖아요. 이렇게 가실 때는 막 소리 나면은 반사하면서 가시는 게 좋아요. 이, 이, 여기는 많이 보기 때문에 애들이 스나도 보고 막 솔저도 보고 이러기 때문에 탕탕탕탕탕탕 이쪽으로 딱 가주시고 견제 챙기시고 이렇게 궁 떠주시고 딱딱딱 빼주시고 그렇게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공간 올라가서 견제해주시는 거랑 이렇게 올라가서 스나 견제해주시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궁 이렇게 쓰-, 여기서 이제 스나하고 있는 애들 궁 쓰면서 이렇게 배주시는 것도 좋고요. 챙기시고 여기로 넘어가고, 옛날에 여기 이백오십 팩이 있었거든요. 클베 때. 없어져서 너무 슬퍼. 여기까지 있으면 사기긴 하지. 여기 이백오십 팩 있으니까 요거 잘 챙겨주시고, 어, 여기 뚫으실 때는 음, 뭐 어떡합니까? 그냥 힘으로 밀어붙여야지.
이 공간 쓰고 있는 스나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보통 여기 아니면 여기지, 수비할 때 애들. 그래서 뭐 궁 써주시고 비벼주시고 싸워주시고 이렇게 올라가셔서 이렇게 올라가셔서 이렇게 탕탕탕탕탕탕탕 해주시고 더 제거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까지 먹었다. 여기까지 먹었으면은 어, 이런 거 챙기시고, 스나 여기서 스나하고 있는 애들 있으면 이쪽으로 우회해서 이렇게 가서, 예, 여기서 궁 켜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고, 계속 아무 활동도 하지 않으면 경기에서 퇴장됩니다래. 아이고 큰일났다. 이거 또, 또 이래. 포탑 여기 가끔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이거 무슨 활동을 해야 돼? 채팅 쳐야 돼? 이렇게 가서 여기 챙기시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뒤치기 가서 이렇게 궁 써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스나 가끔 여기서도 스나하고 있거든요. 발판이 다 막았어. 왜 안 올라가죠? 발판이 또 막았어? 발판이 무한으로 와가지고 여기 봐봐. 아, 이거 원래 안 그랬는데? 이거 원래 안 그랬는데? 왜 그러지 나한테? 이거는, 아니 뭐야, 훈련장 왜 들어가? 이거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시간이 모자랐으니까 하나무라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네, 바로 들어가서 어, 영상 이거 여기선 건너뛰어 주세요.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뭐 건너뛰기 귀찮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떠들고 있는 거 들으셔도 되고, 아까 설명드리던 거랑 계속 설명드리지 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지금 백십 몇이야? 온대 전설 열다섯 개 떴고요. 백 찍을 때까지 딱 열한 개 먹었습니다. 지금 십오 렙 찍을 동안 네 개 먹었어요. 엄청나죠? 상타 쳤죠? 십오 렙 찍을 동안 네 개 먹을 정도면은. 돈은 딱 한 번 썼어요. 겐지 하이라이트 살 때, 하나 살 때. 근데 다른 거 사기가 싫더라고요. 사고 싶긴 한데 나올 것 같다는 그것 때문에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돈 사천칠백 원 정도 있어요. 겐지 나중에 스킨 이쁜 거 나오면 살라고 모아놨죠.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이렇게 탕, 탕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는 것도 가능하고, 아, 이렇게 해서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이 구간 여기서 스나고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우회하시든 이쪽 구멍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 왜 이러냐, 이렇게 가서 이쪽 뭐 이쪽 이렇게 가셔서 딱 궁 쓰시면서 이렇게 딱딱 해주고 이백오십 챙기면서 이렇게 뒤치기 나머지 애들 딱 가주시면 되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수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비할 때 공격 스나가 저쪽에서 스나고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쪽 통해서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반사해 주시면서 이렇게 딱 가서 궁 써주시면 되는 거고, 저 뭐야 트럭 옆으로 이렇게 일로 나와서 이렇게 올, 이쪽에서 이렇게 몰래 다다다닥 다다다닥 가가지고 여기서 이백오십 딱 챙기시면서 이렇게 딱 반사해 주시면서 이렇게 딱 잘라주셔도 됩니다. 뭐 딱히 없네요. 여기는 맵이 일직선 맵이다 보니까 스나 파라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겐지는 무조건 정면 대결하지 마시고 솔저, 포탑, 바스티온 이런 애들 많으니까 무조건 이쪽 길, 이쪽 구멍 이용하셔서 뒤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겐지는 항상 이 공간도 있는데 이용하는 사람은 많이 못 봤고, 토르비욘 포탑 여기가 좀 꿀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만 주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당연히 댓글로, 저희가 또 생각나는 게 있으면 또 인벤 공략글에 자세히 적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